음, 자, good morning everyone. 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지난 우리 어, 단어편에 이어서 오늘은 이제 진, 진짜로 dialogue 편을 들어가겠습니다. 선생님의 수업은 단어편, 단어편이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되고요. 다음 dialogue 편, dialogue, 그래서 지시문, 아, 대화문이죠. 대화문을 통해서 한번 우리 듣고 말하고, 그러고 나서 어떤 뜻인지까지 공부하는 거. 그게 이제 보통 두 시간에서 세 시간 됩니다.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되고요. 음, 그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어, 교과서편, 그래서 textbook을 한 한두 시간 정도 하는 걸로 해서 한 단원을 끝나는 걸로 할게요. 그러면 보통 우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시간이면은 한 단원이 끝나요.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선생님하고 언제 만날지 모르지만은, 언제 만날지 모르지만 이러한 어, 단원 형태로 나가다 보면은 아마 음, 한 이, 삼 단원? 이, 이 단원이나 삼 단원 사이쯤에 여러분들을 직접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도 지금 굉장히 여러분들을 보고 싶지만 지금 코로나, 코비드 나인틴이라는 이 그 폐렴이 음, 언제 끝날지 모른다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 지금 우리가 배우는 영어를 쓰는 나라 아메리카하고 English, 어, 지난번에 말했죠. United Kingdom, 유케이까지 미국, 아니, 미국과 영국은 어, 지금 사실 굉장히 굉장히 좀 상황이 안 좋아지고 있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 잘 잡은 편이고, 지금 미국하고 영국, 유럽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뉴스에서 한 번씩 봤겠지만 지금 어, 영국 총리가 걸려가지고서는 한번 그 죽을 뻔하고, 그리고 미국에서는 뭐 지금 정말이지 사람들을 장례를 치를 공간이 없다고 하는 정도까지 됐습니다. 선생님, 영국하고 미국 사진을 보면은 그 거리에 아무도 없죠. 거리에 정말 nobody, no one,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 이 사람들은 다 지금 자택격리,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안 그랬는데 우리나라는 절대 집 밖으로 나오지 마, 법으로 안 돼, 이런 식으로 말한 적이 없는데 지금 미국이나 유럽 같은 경우는 지금 그렇게 법적으로 강제를 하고 나오는 사람한테는 어, 왜 나오는지 꼬박꼬박 경찰들이 물어보고 음, 나오는 허가증을 받아야지 나올 수 있다고 합니다. 정말 좀 안타까운 상황이고요. 자, 그래도 우리는 공부를 해야겠죠. 지금 열심히 공부를 해서 꼭 코로나가 극복돼도 어, 선생님 저 아무것도 몰라요. 이런 말이 안 나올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자, 선생님과 함께 이제 한번 교과서를 볼게요. Open your books to page eight. 어, 팔 쪽을 펴주세요. 팔 쪽을 펴주시면은 어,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음, 레슨 일의 첫 번째 장이고요. 어, 여기서 지금 보면은 어, 이렇게 나와 있는데 마우스가 있는 버튼이 보이죠. 마우스 있는 버튼이 보이는데 이 중에서 Look and Listen이라는 걸 선생님이 클릭할게요. 그러면 이제 관련 단어가 나옵니다. 선생님이 사실 여러분들에게는 어, 이제 한번 눌러볼게요. 음,
Look and listen.
네, 이렇게 여러분들 이 모습이 나와야 되고요. 어, 그리고 나서 선생님이 사실 여러분들한테 줘야 됩니다, 프린트를. 근데 지금 여러분들한테 프린트를 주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여러분들이 아니라 학부모님들, parents들에게 굉장히 많은 그 부담감을 줄 수가 있어요. 짐, load를 지어주니까. 선생님은 지금 그러기에는 조금 죄송한 마음도 있고, 최대한 여러분들을 그냥 어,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를 고민하다가 결국 지금까지는 학교에 오면은 프린트를 주겠지만 지금은 집에서 직접 필기를 해서 열심히 공부하는 거를 택했으니까 여러분들도 필기를 항상 할 준비를 해야 되고요. 오늘 일단 필기보다는 어, listen and speaking까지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이제 한번 선생님이 listen 이라고 해서 선생님이 한번 어떤 내용의 그 대화를 들려줄 테니까 그것을 한번 일단 먼저 주의 깊게 들어볼게요. The first time is listening carefully. 자, 한번 같이 가보겠습니다. Let's start.
Hello, what's your name?
My name is Mario.
How do you spell your name?
M A R I O.
Where are you from?
I'm from Mexico.
Hello, my name is Ben.
Hi, I'm Lisa. I'm from Australia. Where are you from?
I'm from the U K. Nice to meet you, Lisa.
Nice to meet you too.
Everyone. Ready, set, go.
네, 여러분들 잘 들어봤죠? 어, 지금 어, 이 스포츠 day 아니면 뭐 walking contest, 그래서 뭐 지금 운동회 아니면은 걷기 대회 walking contest라 그래서 지금 뭐 걷는 걸로 달리 그 우승자를 가리는 경기인가 봐요. 그래서 여기서 친구들을 만나서 그 이제 앞으로 나올 친구들끼리 자기소개를 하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를 들어봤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모르는 단어가 있나요? 네. 있을 수는 없습니다. <laughs> 왜냐면은 선생님이랑 지난번 단어편에 했던 단어들이 다 나왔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단어들만 알아서는 정확하게 뜻이 안 되죠. 그래서 이제 이 친구들이 말했던 sentence, 문장들을 한번 어떤 뜻인가 한번 생각해 보고 직접 말해 보고 그리고 어, 배우는 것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한번 선생님이랑 같이 어, 한번 따라 해 보겠습니다. 대본으로 가서. 자, 첫 번째 보라라는 친구가 이렇게 말합니다. Hello, what's your name? 입니다. 같이 먼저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보고 여러분들이 따라하는 걸로 할게요.
Hello, what's your name?
자, 시작. 네, what's your name? 이겁니다. 그 다음 그랬더니 마리오가 이렇게 답합니다. 마리오 친구가 이렇게 답합니다.
My name is Mario.
다 같이 시작. 음, 맞습니다. My name is Mario 라고 답하죠. 근데 여기서 이제 선생님이랑 같이 조금 필기를 한번 해봐야 돼요. 뭐냐면은 My name is Mario 이렇게 한 거. 자, 우리 오늘 날짜 쓰고 사월 뭐, 어, 십팔 일이다 뭐 이런 식으로 써주세요. 아직 먼 미래지만 선생님한테 먼 미래예요. <laughs> 자, 그래서 이렇게 쓰고 물론 요일도 쓰면 좋습니다. 사월 십팔 일이 토요일이네 또. 모르고 Saturday 토. 자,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시간인데 바로 어, 첫 번째 문장은 What's your name입니다. What's your name? What? What? 뭐니? 이런 뜻이죠. 뭐야? What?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 What is라고 할게요. What is your name? 어, 선생님 아까는 What's your name이잖아요. What is나 what나 똑같은 말이죠. 줄임말 쓸 수 있어요. 뭐 이런 뜻이죠. 나는 나는 선생님이야 할 때 나는으로 하지만 가끔 우리는 선생님도 그렇지만 나는이 아니라 난 이렇게 하잖아. 난 선생님이야. 뭐 이런 식으로 줄인 거죠. What is your name? 이렇게 합니다. 그럼 뭡니까? 무슨 뜻이죠? 같이 따라서 써주세요. 아무리 잘하는 친구도. 어, 너의 이름은 your name. What? 뭐니? 너의 이름 뭐야? 이런 뜻이죠. 네 이름 뭐니? 이런 뜻입니다. 자, 네 이름 뭐니? 이런 뜻이죠. 그럴 때는 답변이 이렇게 돼야 됩니다. 답변은 여기서는 뭐라고 했냐면 어, 나의 이름은 마리오야. 이거 영어로 어떻게 한다 그랬죠?
네, My name is Mario 이렇게 됐습니다. My 대문자로 써줘야 돼요. 항상 문장의 첫 글자는 대문자입니다. 뭐 W도 그렇고 M도 그렇고 지금 보면은 대문자로 이렇게 써주고 있습니다. My name is, 여기선 줄임말을 쓸 수 없어요. My name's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됩니다. My name is Mario. Mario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냐면 my 나의, my가 나의죠. My ball 하면 나의 공, 음, my puppy 하면 나의 강아지, 그치? My doll 하면 나의 인형 뭐 이런 뜻. My name, name 아까도 말했지. 나의 이름. 그다음 is는 항상 말하지만 무엇 무엇입니다. 무엇 무엇이다 라는 뜻입니다. 무엇 무엇이다. 나의 이름은 어, 마리오입니다. 마리오, 마리오야. 그냥 편하게 할게요. 어, 영어는 존댓말이 없어요. 따로. 모두가 다 같이 그냥 다 반말하는 것처럼 생각하면 됩니다. 어, 선생님 진짜요? 그러면 선생님이랑 학생들도 뭐 반말하는 거예요? 음, 맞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미국은 친구라는 개념이 동갑내기만 친구가 아니라 정말 나이 든 사람과 그 젊은 소년도 친구가 될 수 있고 다 같이 친구예요. 그냥 어, 존댓말이 있는 건 아니고 단지 격식, 격식을 차리는 말을 하겠습니다. 뭐 임금님한테는 뭐 Yes, Your Highness 뭐 이런 식으로 Yes, my Lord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요. 어, 나머지는 뭐 그냥 다 똑같습니다. 나의 이름은 마리오야 했는데 이거는 똑같은 말이 있어요. 바로 나는 마리오야죠. 나의 이름이 아니라 나는 마리오야라고 바꿀 수 있습니다. 나는 마리오야. 어떻게 할까요? 아는 친구 있나요? 배웠을 텐데. 네, 맞습니다. I, 나. 이거 이때는 또 나의가 아니라 I, 나는이기 때문에 I를 씁니다. I. 항상 그리고 I는 대문자로만 써줘야 돼요. I는 항상 소문자가 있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나라는 뜻. I am Mario 이렇게 씁니다. 그럼 나는 마리오야 이런 뜻이 되는 거죠. 나는 마리오야 이렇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그러면 지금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따라해 볼게요. What is your name? 네, 다음 My name is Mario. I am Mario. 네, 여기까지 이제 배울 수 있겠죠. 그 다음 다시 가보게요. 어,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배웠고, 그랬더니 이제 드디어 오늘의 제일 중요한 거 두 개가 나옵니다. 이것까지는 배워야 돼요. 자, 같이, 같이 한번 들어볼게요. 먼저
How do you spell your name?
다 같이 선생님이랑 같이 따라해 볼까요? How do you spell your name? 시작.
How do you spell your name? 그렇죠. How do you spell your name입니다. 자, 그럼 다시 한 번만 따라해 주세요.
How do you spell your name?
시작. 네. How do you spell your name? 아주 어려운 말입니다. 지금 무지하게 긴 단, 긴 문장이 나왔죠. Long sentence. 근데 이제 여기서 하나하나 해보겠습니다. How. How는요, 지난번에 배웠어요, 우리. How. 음, 어떻게. 어떻게란 뜻이죠. 어떻게 do. do가 여기서는 하다란 뜻이긴 한데 do는 하다예요. 근데 왜 갑자기 하다가 나오냐면은 어, 문장을 물어볼 때, 물어볼 때는, 물어볼 때는 어, 이런 식으로 is나 아, am이나 are이나 이런 게 안 들어갈 경우는 do you, do you로 물어봐야 됩니다. Do you 아니면 can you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How do you spell? 어, spell이 무슨 뜻이었죠? 굉장히 어려운 뜻이었는데. 네. 알파벳 철자를 말하다. 알파벳을 하나하나 말하다. 그리고 또 하나 뜻이 뭐였죠? 네. 기억나는 친구가 있나 봐요. 주문을 외우다. 마법사 해리포터를 기억하라 그랬어요. How do you spell? 그럼 여기서는 주문을 외우다일까요? 아닙니다. 왜? 뒤에 이런 말이 나오거든요. How do you spell your name? Name, 너의 이름, your name. 너의 이름은 주문을 외우다. 이럴 리가 없죠. 어, 너의 이름을 알파벳으로 어, 하나하나 어떻게 쓸 수 있니? 하나하나 어떻게 말할 수 있니? 이런 뜻이죠. Spell이 주문, 아, 알파벳을 말하다 이러니까. 그러면 너의, 너는, do you, 너는 너의 이름을, your name을 어떻게 철자로 말하니? 알파벳으로 쓰니? 이런 뜻입니다. 어렵죠? 이거 한번 정말 어렵습니다. How do you spell your name? 너는, 너는 너의 이름을, your name을 어떻게 철자로 말하니? Spell your name입니다. How do you spell your name? 일단 한번 이걸 다 같이 이 문장을 정말로 잘 외울 수 있으면 좋겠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열 번이든 스무 번이든 삼십 번이든 삼십 번이든 계속해서 말을 해보는 거죠. How do you spell your name? How do you spell your name? How do you spell your name? 이렇게 계속 말해야 됩니다. 선생님도 이 문장을 지금까지 태어나서 한 천 번은 넘게 말한 것 같습니다. 원 thousand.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너는 이제 빨리 여러분들이 써봐요. 해석을. 선생님 안 가르쳐도 쓸 수 있어야죠. 자, 오히려 숙제를 내주겠습니다. 자, 여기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쓸 수 있을지 한번 해보세요. 먼저 써보세요.
그죠? 이거 못 쓰면 안 돼요. 지금 선생님이 말해준 게 이건데. 바로 너는 어, 너의 이름을 어떻게 알파벳으로 말하니? 이런 뜻이 완벽하게 너의 이름을 어떻게 알파벳으로 말하는 거야? 하고 가르쳐줘, 이런 뜻이 되는 거죠. 했더니 이제 이 친구가 하는 말이 마리오가
M A R I O.
마리오, 그죠? 마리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M A R I O 하나하나 또박또박 불러줬죠. 어, 그랬더니 어, 이제 말을 해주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삼 번까지 끝났어요. 이것까지는 다 쓰지 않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다시 굉장히 중요한 거. 그죠? 굉장히 중요한 거. 자, 보라가 또 이렇게 말합니다. 또 Where are you from? 우리 배웠죠? Where are you from? 아, 아직 안 배웠나요? <laughs> 아, 미안해요. 선생님이 어, 이걸 말 안 해줬네. 자, 같이 따라해 보겠습니다.
Where are you from?
시작. Where are you from? 입니다. 같이 따라할 거예요. Where are you from? 시작. 네. Where are you from? 입니다. 이거 뜻은 어떻게 뜻이냐면, 어, 얘 답변을 보니까는
I'm from Mexico.
나 멕시코에서, 멕시코로부터 왔어. 이거 배웠잖아, 우리. 일단은 레슨 원의 타이틀이잖아요. 제목이죠. I'm from Mexico 하면은 I'm from Mexico 하면 나 멕시코 출신이야. 멕시코로부터. From이 뭐뭐로부터니까 나 멕시, 나는 멕시코로부터 왔어. I'm from Mexico. 멕시코 출신이야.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뭐 I'm from 경기도, I'm from Korea, I'm from 충청도, I'm from 서울 뭐 이런 식으로 다 할 수 있습니다. 어, 꼭 나라만 되는 게 아니라 지역도 돼요. I'm from California 하면 나 캘리포니아 출신이야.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래서 나 어디 어디 출신이야. 그랬으면 얘가 뭐라고 물었겠어요? 보라가 어떻게 물어봤길래 도대체 나 멕시코 출신이야 그랬겠어요. 네? 생각을 해봅시다. 바로 쓰면서 생각해 봅시다. Where are you from? 무슨 뜻이겠어요? 왜 도대체 I'm from Mexico, 나 멕시코 출신이야 라고 말했을까? 뭐라고 물었길래? 네, 맞습니다. 너는 you가 나오죠. 너는 where 어딥니까? 뭡니까? 아, 어디죠? 너는 어디? 어디? From 어디로부터? 어디로부터니까? 어, where from 어디로부터 왔니? 이 말은 즉, 아이고, 너는 어디 출신이야? 라는 뜻입니다. Where are you from? 보통 여기서는 음, 국가를 묻거나 지역을 물어볼 수 있어요.
그랬더니 답변은 우리 오늘의 레슨 원의 타이틀 같이 따라해 볼게요. 어? 이렇게 대문자로 바로 변신하죠. 지 혼자. I'm, 이번엔 좀 줄임말로 쓸게요. 나는 I'm from, 나는 어디 어디 출신이야. 바로 어딥니까? 멕시코입니다. I'm from Mexico. 나는 멕시코 출신이야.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I'm from Mexico. 그랬더니 이렇게 답변이 되죠. 여러분들이 또 쓸 수 있어야 되죠. 나는 멕시코 출신이야. 멕시코에서 왔어. 이런 뜻이죠. 어, 자, 이렇게 봤고요. 그럼 이렇게 다섯 문장을 배웠는데 여기서 오늘 가장 중요한 단어는요. How do you spell your name입니다. How do you spell your name? 이거 너는 너의 이름을 어떻게 알파벳으로 말해? How do you spell your name? 그 다음 또 하나. Where are you from? 너 어디 출신이니? 이렇게 빨간색으로 조금 빨간색 사인펜으로 동그라미를 쳐주면 좋을 것 같아요. 빨간색 사인펜으로. 선생님은 이렇게 바로바로 빨간색으로 변신이 되지만 여러분들은 지금 변신이 안 되잖아요. 그죠? Color change가 안 되기 때문에 어, 지금 이렇게 어, 빨간색 색연필로 이렇게 동그라미를 여기다 쳐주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뭐 이거는 제목이니까 이번에 넘어갈게요. 한번 같이 다섯 문장만 따라해보고 오늘 끝낼게요. 자, 선생님이랑 같이 먼저 한번 일 번부터 해보겠습니다. What is your name? 시작. What's your name? 시작. 네, great. 다음 number two. My name is Mario. 시작. 그럼 이건 뜻이 똑같이 I am Mario. 시작. 네, I'm Mario. 다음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거 무지하게 길어요. How do you spell your name? 시작. 네, great. 다시 한 번만 따라해 볼까요? How do you spell your name? Great. 네. 그 다음 네 번째, 너 어디 출신이니? 너 어디서부터 왔니? Where이 어디라 그랬으니까. How는 어떻게죠? How는 어, 어떻게? 어떻게 썼고, where는 어디? 자, where are you from? 시작. 아, 선생님 미안해요. 늦었죠? Where are you from? 시작. 네. 다음 오 번. 마지막 우리 레슨 원의 타이틀 I'm from Mexico. 네, 시작 안 했어도 여러분들이 잘 말했어야 돼요. <laughs> 시작만 기다리고 있으면 안 되죠. 자, 이렇게 해서 다섯 문장이고요. 어, 오늘은, 오늘은, 오늘은 댓글을, 출석 댓글을 달 때 달 때 이렇게 달아주세요. 왠지 숙제라고 하요. 자, 오늘 추석 댓글을 달 때 이렇게 다는 거죠. 오 학년 삼, 오 학년 오 반 이십오 번 Youn-chul 한 다음에 어, 여기 제일 중요했던 단어를 한번 어, 이걸로라도 써보라고. How do you spell your name? 이렇게 한 다음에 How do you spell your name 한 다음에 여러분들 답변으로 정말로 써주세요. 음, 여러분들의 이름을 영어로 써달라는 겁니다. <laughs> 그렇죠? 선생님 같이 L E E Y O U N C H U L 이런 식으로 쓰면 됩니다. 선생님, 저 진짜 모르겠는데요. 제 영어 이름 모르겠어요. 영어 이름은 정말 모르겠어요. 엄마한테 물어봐야 되는데요. 그럼 엄마한테 물어보고 써도 되고요. 아니면, 아니면 그냥 여러분들 아무 이름이나 한번 써주세요. 뭐 Andy, A N D Y 뭐 이렇게. 아니면은 뭐 음, Lucy, L U C Y. 아니 뭐 여러분들 <laughs> 좋아하는 우리 딸이 선생님 딸이 좋아하는 신데렐라, 신데렐라. 어이 뭐 무지하게 기네. 아니면 뭐 라푼젤, 라푼젤. 아니 아무튼 어떤 캐릭터 이름이든 상관없는데 아무튼 여러분들이 직접 알파벳을 한번 써보라 이 말입니다. 알았죠? <laughs> 예. 여기까지가 숙제예요. 여러분들 이름 How do you spell your name을 직접 써보고 어, 여러분들의 이름 혹은 캐릭터 이름을 거기 옆에다가 같이 써주는 것까지가 숙제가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꼭 해주세요. 이렇게 안 해주면 나중에 직접 보고 안 한 친구들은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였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어, dialogue 아까 마무리 못했던 거 다 공부하고 다음 뒤에 건 쉬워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다른 dialogue까지 공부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볼게요. Bye bye. See you next time.